망했다.
망했지.
포스터를 70장 넘게 붙였는데 미동도 없어. 사람이 안 와. 아, 심지어 선생님도 날 피해. 아, 이럴 줄 알았으면 반에서 그냥 추리놀이나 할걸.
아니, 그럼 반드시 해야만 해. 용사였던 내가 이 세계에선 탐정단 2기에서도 용사가 동아리를 만들다가 다 망할 뻔했거든. 하지만 결국 인연은 쉽게 찾아오는 법이지.
아, 그거는 작가가 다음화 넘어가려고 억지로 쓴 거고.
아니야. 그건 운명이야. 주인공은 반드시 동료를 만나게 돼 있어. 그리고 그 동료는 말을 안 듣거나 이상한 아이고.
아니, 아무튼 그 선생님이 다음 주까지 5명 못 모으면 우리 폐부래.
배부.
어. 그래서 포스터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 뭔가 진짜 임팩트 있는 걸로.
드디어 이 몸이 나설 때가 된 것 같군. 감성과 덕심과 명대사로 사람들의 마음을 울려버릴 테니까 각오해. 곧 있으면 여기 동아리실 사람 몰려서 터질지도 모르니까.
감성, 덕심, 그게 맞아?
들어봐. 모든 수수께끼에는 눈물이 있다. 그 눈물을 닦기 위해 우리가 진실을 찾는 것이다. 어때? 벌써 이 심장이 도끼도끼하지 않아?
오, 난 오글거려서 심장이 멈춘 것 같은데.
좋은 징조야. 전생했던 이 탐정단이었던 건 그 24화에서도 심장이 멈췄다가 살아난 다음에 동료들이 생겼으니까.
너 진짜 만화를 너무 많이 본다.
그리고 난 말이야, 분명 누군가가 이 문구를 읽고 운명을 느낄 거라고 확신해.
<laughs> 그래, 제발 좀 그랬으면 좋겠다.
깜내기다.
모든 수수께끼의 끝에는 누군가의 눈물이 있다. 그 눈물을 닦기 위해 우리가 진실을 찾는... 뭐야, 너무 감동적인데?
안녕하세요. 여기가 혹시 눈물 닦아주는 데 맞나요?
눈물, 응?
예, 눈물 닦아주는 맞습니다. 앉으세요.
혹시 탐정단에 들어오려고?
네, 그 포스터에 있던 문구가 제 마음을 울렸거든요. 아, 잠깐만. 생각하니까 또 좀, 잠깐만.
아, 이런 게 먹히기도 하는구나.
아무튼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그 초면에 미안한데 혹시 그 주변에 탐정단 할 만한 친구 없어요?
내가 하루 학교 빠졌다고 시사토론반 마감?
태철아, 너 아직 동아리 못 정했지?
어, 시사토론반 하려고 했는데 인원이 꽉 찼대.
그러면은 내가 반장이라서 동아리 못 정한 애들 좀 추천해줘야 되거든? 너 탐정단 관심 있으면 들어올래?
탐정단?
그 시사 토론은 아니지만 토론 비슷한 것도 할 수 있어. 애들도 되게 괜찮아. 아니, 오히려 엄청 좋은 편이지? 조금 이상하긴 한데.
넌 그런 데를 왜 들어간 거야?
내 마음을 울렸거든. 봐봐. 모든 수수께끼의 끝에는 누군가의 눈물이 있다. 그 눈물을 닦기 위해 우리가 진실을 찾는 것이다. 이게 너무 감동적이지?
그게 어딜 봐서 감동적이야. 그냥 너 같은 애들 끌어모으려는 개수작이지.
그런 거 아니야. 이거는 뭔가 달라. 내 운명이야, 운명. 나도 누군가의 눈물을 닦아줄 거야.
그 눈물 닦아주는 건 너나 해. 난 탐정단 같은 거 관심 없어.
잠깐만. 그러면 태철이도 살사 댄스 동아리? 요거 하나 남았는데 여기.
잠깐만, 그 탐정단 좋지. 그 살사 땐 탐정단이 너무 좋아.
그러면 태철이 너도 이제 탐정단이다?
어.